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사람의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압니다. 우리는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의 집을 덧입기를 갈망하면서 이 장막집에서 탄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장막을 벗을지라도 벗은 몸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장막에서 살면서 무거운 짐에 눌려서 탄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장막을 벗어버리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덧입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켜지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런 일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고 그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마음이 든든합니다. 우리가 육체의 몸을 입고 살고 있는 동안에는 주님에게서 떠나 살고 있음을 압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지 보는 것으로 살아가지 아니합니다. 우리는 마음이 든든합니다. 우리는 차라리 몸을 떠나서 주님과 함께 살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몸 안에 머물러 있든지 몸을 떠나서 있든지 우리가 바라는 것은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야 합니다. 그리하여 각 사람은 선한 일이든지 악한 일이든지 몸으로 행한 모든 일에 따라 마땅한 보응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어제 바울이 겉사람과 속사람을 대비시키면서 겉사람이 낡고 죽어가더라도 속사람이 점점 영광에 가까이 다가가면서 부활의 때를 기대하고 있음을 보았습니다. 오늘은 이 논점을 확장시켜서 우리가 머물 세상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는데 여기에서도 땅과 하늘에 있는 대비를 보여줍니다. 바울은 땅에 있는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다고 말합니다. 하늘에서부터 오는 참된 집을 갈망하면서 아직 땅에서 살아가는 장막집에서 탄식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어떤 공간적인 하늘나라를 생각하는 것은 무리가 있어요. 이건 일종의 비유법이고 앞에서 말했던 겉사람과 속사람처럼 현재의 육신과 하늘의 영광을 입는 부활의 육신을 말하는 것으로 보는 것이 옳습니다. 그렇게 생각할 때에 예수님의 부활이 이 땅에 현존하셨고 육체로 보이셨음을 우리가 이해하고 있다면 어떤 신비적인 하늘나라에 우리가 이끌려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전혀 새로운 몸으로 갱신되는 방식으로 부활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것을 바울은 죽음으로 우리가 장막, 육체를 벗게 되더라도 벗은 몸이 되지 않는 것은 새로운 장막이 우리의 날마다 새로워진 속사람을 덮을 것이고 죽어야 마땅한 몸이 생명의 몸으로 삼켜지는 것, 갱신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에 바울의 부활에 대한 이해가 분명하죠. 바울은 우리의 날마다 새로워지는 속사람이 있음을 말하고요. 그리고 부활 후에 본질적 인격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말합니다. 그리고 땅의 장막, 하늘의 장막을 벗은 장막, 입혀진 장막 이렇게 대비시키면서 부활이 영적인 부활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물질적인 부활, 그러나 전혀 새로운 하늘로부터 임한 갱신된 새로운 몸을 입는 부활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역시 이런 부활의 근거는 예수님이시죠. 이것을 이루신 성령님의 임재는 분명하고 확실하게 우리에게 보증하신다라고 다시 한번 재확인시키고 있습니다. 영적인 부활과 갱신만을 이야기한다거나 날마다 새로워지는 속사람 없이 겉옷만을 갈아입는 부활이 아니라는 것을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활의 소망을 갖고 있는 사람은 담대함을 가지고 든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육체를 살아가기 때문에 주님과 떨어져 주님이 우리의 육신의 시선에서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행하고 또 봄으로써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장막을 벗든지 새로운 장막을 입게 되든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바울은 몸을 떠나든지 몸에 있든지 육신의 장막에 있든지 하늘의 장막에 거하든지 지금 육신을 벗든지 새 육신을 입든지 목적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그 심판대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몸으로 살아낸 그 삶을 평가받게 될 겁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이라는 종교개혁 시대의 신앙 고백문 1번의 질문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입니다. 그리고 이 질문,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에 대한 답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의 육신을 입고 있는 상황에서 말할 수 없는 어려움과 아픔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의 방향성은 부활의 확신을 가지고 기대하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을 최고의 가치로 달려가기로 든든한 마음, 담대한 마음을 갖습니다. 이것이 고통 중에 고린도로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위로를 말하고 위로를 줄 수 있는 이유입니다.
고통을 뛰어넘는 위로와 소망은 확실한 부활에 대한 믿음으로부터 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이 부활 소망을 붙잡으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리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삶 안에서 살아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그 심판대 위에서 확인되고 평가되었을 때 우리가 오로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오로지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함으로 살아냈다고 그렇게 평가받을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이 확실한 부활에 대한 믿음을 붙들고 살아내고 싸워가고 위로하고 화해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부딪힌 말씀 가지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죠.